안녕하십니까. 더팩트 강일홍 기자입니다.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강일홍의 오늘 연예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료나 빵, 건강식품에는 원재료의 원산지 표기가 의무사항입니다. 매일 드나드는 식당에도 음식 재료는 모두 원산지를 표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중국산 고춧가루를 국내산이라고 표기하면 불법입니다. 호주산 쇠고기를 한우라고 속이면 역시 불법입니다. 배우 소유진의 남편이죠. 외식사업가 백종원은 식품 관련 문제로 그동안 구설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백종원 논란이 이번에는 BTS 멤버 진에게 불똥이 튀었습니다. 백종원 대표와 방탄소년단 멤버 진, 본명이 김석진이죠. 진이 공동 투자한 농업회사법인 지니스램프가 원산지 표시법 위반 혐의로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 고발됐습니다. 백종원은, 백종원과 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함께 지분을 투자해 충남 예산군에 본사를 둔 농업회사법인 지니스램프를 공동 설립했습니다. 이 회사는 작년 십이월 증류주 아이긴을 출시한 바 있는데요. 제조는 제니스램프가, 유통은 더본코리아 관계사인 농업회사법인 예산도가가 담당했습니다. 고발 혐의는 지니스램프가 온라인 쇼핑몰에 판매한 아이진, 아, 아이긴 하이볼 토닉 시리즈 중 자두맛과 수박맛 제품 두 가지의 혐의사항입니다. 농수산, 외국산 농축액을 사용했음에도 메인 화면과 상품 정보에서 원산지를 국산으로 일괄 표시한 것이 문제가 됐습니다. 실제로 자두맛 제품의 경우 상품 정보란에는 국산으로 표기되어 있었으나 상세 페이지 정-, 제품 정보에는 자두농축액 칠레산으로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수박맛 제품도 마찬가지로 상품 정보는 국산, 실제 영양 성분에는 수박 농축액 미국산으로 표시돼 소비자들을 혼동시켰습니다. 물론 현재는 해당 온라인몰의 원산지 표시가 상세 설명서 표시대로 수정된 상태이긴 합니다. 수박맛 제품의 상세 페이지에 자두맛 제품 정보 이미지를 잘못 게재해 해당 가공품의 원재료 원산지를 제대로 표시하지 않은 것도 문제가 됐습니다. 농수산물의 원산지 표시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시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거나 이를 경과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양벌 규정에 따라 법인에게도 해당 벌금형을 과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논란이 더 주시받고 있는 것은 BTS 멤버가 소환됐기 때문인데요. 더구나 관계사 더본코리아는 지난 유월 원산시, 원산지 표시법 위반 혐의로 법인 및 직원 한 명이 검찰에 송치된 바 있습니다. 동일 기업군의 연속적 위반에 대한 법적 엄정한 대응이 예상됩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충남지원 관계자는 제품 상단과 하단의 원산지 표시가 다르면 혼동 무효 표시가 될 수 있다며 상단의 원산지 밑에 상세 설명 표시로 바꿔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논란 얘기 또 하나 더 하겠습니다. 대중문화예술기업 미등록 논란인데요. 성시경, 옥주현, 이하늬, 송가인, 씨엘, 설경구. 최근 잇따라 불거진 대중문화예술기업업 미등록 연예인들의 면면입니다. 대중적으로 잘 알려진 연예인들이 대중문화예술기업업 미등록 상태에서 활동했던 사실이 드러나면서 크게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단순한 개인 활동이 아니라 법적으로는 연예기업업에 해당할 수 있는 범주의 활동을 이어왔음에도 등록을 하지 않은 채 각종 연예사업 계약이라든가 출연 계약이라든가 연예사업을 수행해온 것이 문제가 됐습니다. 대부분은 잘 몰라서 누락됐다, 바빠서 절차를 밟지 못했다, 탈세의 목적은 아니다, 이렇게 해명하고 있지만 눈 가리고 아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뒤늦게 사과하고 부랴부랴 등록을 마치는 수순을 밟았다고는 하지만 부정적 이미지를 금방 씻어내기는 어렵습니다. 해명대로라면 사소한 행정 절차를 간과한 정도로 이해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가 드러낸 문제의식은 훨씬 더 깊고 중대합니다. 제도의 취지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대중문화예술기업업 등록 제도는 단순한 형식 절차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연예인을 관리 지원하는 주체가 일정한 자격을 갖추고 최소한의 법적 윤리적 기준을 지키도록 하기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연예산업 전반의 투명성을 높이고 불공정 계약이나 횡포, 범죄, 연루 가능성을 차단하는 안정장치 때문이죠. 특히 과거에 노예계약, 탈세, 연예인 사기 사건 이런 수많은 부정적 사례들이 잇따라 발생했고, 이 때문에 제도적 어, 필요성이 강조된 이후에 나온 어, 이런 장치였기 때문에 이를 또다시 어, 비껴가는 것 자체가 도덕성에 문제가 있다. 연예인들이 몰랐다, 절차를 몰랐다. 이거는 어, 연예계 전, 어, 당사자들의 어, 해명일 뿐이고 연예계 전반적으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나 어, 아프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이런, 어, 절차가 복잡한 거를 피해가는 거, 뭐 그럴 수 있습니다만 이게 또 금전적, 세무적인 이유가 뒤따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다, 어, 한꺼번에 분석적으로 바라봤을 경우에 당사자들의 그 안이한, 안일한 태도는 잘못된 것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법 적용의 형평성 문제도 어, 드러냈는데요. 무명 연예인이나 중소기획사들이라면 관련 법규를 위반할 경우 곧바로 제재를 받고 시장에서 심, 심할 경우 퇴출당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톱스타들, 이른바 유명 연예인들은 사, 제도의 예외지대에서 활동한 것이라는 점에서 어, 곱게 보는 시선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 인 기획사를 운영하는 연예인들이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 인 기획사는 top class의 연예인들, 수익이 많고 어, 세무적 관리, 관리해야 될 부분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어, 몰랐다, 절차를 몰랐다, 이거는 설명이 안 된다는 것이죠. 어, 법 앞의 평등은 사회적 기본 원칙입니다. 이를 어겼을 때 대중은 냉소와 불신을 드러낼 수밖에 없고, 유명하면 괜찮다는 이런 안일한 인식은 문화산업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중문화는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회적 가치와 규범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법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특권 의식이 만연할 경우 그 여파는 대중문화계 전반의 신뢰 하락으로 이어진다는 점에서 경계해야 합니다. 미등록 상태로 활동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세금 문제부터 불투명한 계약 구조, 법적 분쟁의 불씨까지 다양한 위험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제도의 시대적 부적합성이 빚어낸 구조적 문제, 아니 완벽하지 않다는 거죠. 제도적 어, 보완이, 미비점이 아직도 미비한 부분이 많다, 이런 얘기인데요. 일 인 기획사나 프리랜서 연예인도 쉽게 등록할 수 있는 어, 제도적 간소화된 절차. 지금은 뭐 보통 한 네 가지, 다섯 가지 이상의 어, 어떤 서류적인 절차를 거쳐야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교육도 받아야 되고요. 그 기획사를 운영하는 그 관리자는 굉장히 복잡하게 돼 있고, 일 인 기획사를 운영하는 경우에는 가족이라던가 연예인 한 명, 탑스타 한 명을 두고 가족이라던가 뭐 친척 중에 누구, 아니면 친한 친구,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뭐 교육이라든지 여러 가지 등록 절차를 밟는 거에 대해서 귀찮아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그런 걸 알고도 뭐 이 정도의 유명한 연예인인데 뭐 이렇게 어, 안이한 태도로 어, 바라봤을 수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어쨌든, 어, 말씀드린 대로, 어, 제도적 어떤 간소화된 절차라든가 규모와 형태에 따른 차등 규제, 투명성을 담보할 수 있는 관리장치, 이런 게 마련돼 더 보완될 필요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유명 연예인의 사회적 책임이 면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대중 인기인으로 사회적 이슈의 파급 영향력이 크고 금전적으로도 일반인들과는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이는 팝스타들이죠. 어, 그래서 법과 규제를 더 성시 준수해야 된다는 윤리적 요구는 훨씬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유진, 트로트퀸 전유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현역가왕 퀸으로 주목받고 있는 가수죠. 전유진이 단독 팬 콘서트를 갖습니다. 팬미팅 형식의 콘서트인데요. 타이틀은 자신의 스무 살 나이를 의미하는 twenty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이틀간 서울 동대문구, 어, 경희대학교, 굉장히 뭐 공연장으로는, 어, 안성맞춤인 곳이죠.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 평화의 전당에서, 어, 콘서트를, 팬 콘서트를 갖는데요. 어, 팬 미팅 형식으로 진행되는데 이 팬 콘서트, 팬 콘서트는 작년에 영등포에서도, 서울 영등포에서도, 어, 한 차례 진행을 했습니다. 저도 뭐 당시에는 현장 취재를 갔었는데, 어, 작년의 경우에는 현역가왕 퀸으로 등극한 지 이제 와, 일 년 가까이 한 칠, 팔 개월쯤 됐을 때인데요. 팬들의 열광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지금도 사실은, 어, 오히려 지금은, 당시에는, 어, 스무 살이 안 됐을 나이고 지금은 어엿한, 어, 성인 가수, 대학생이 됐죠. 더 성숙해진 전유진의 모습을 보기 위한, 어, 팬들의, 어, 열광이 이어질 거로 예상이 됩니다. 전유진의 독보적 매력은 특유의 깊은 감성과 파워풀한 가창력입니다. 그 사이 지난 일 년이 지났는데요. 한층 성숙한 모습으로 가수로서의 입지를 탄탄히 굳혔고, 이번 무대는 또 중고등학교 시절, 유년 시절부터, 어, 지금에 이르기까지 쉼없이, 어, 트로트 오디션을 거쳐서 쉼없이 달려온 성장 서사를 스무 살이 된 대학생이 된 지금 팬들과 공유하는 뜻깊은 자리가 될 전망입니다. 전유진은 최근 새로운 소속사 제이레이블과 전속계약을 맺었죠. 제이의 도약을, 아, 벼르고 있습니다. 소속사는 신곡 발표와 공연 활동, 그리고 방송과 뮤지컬 활동, 다방면에 걸친 활동을 적극 지원하겠다고 공표했습니다. 전유진이 트로트 유망주를 넘어 전유진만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갈 수 있도록 적극 돕겠다는 의지입니다. 전유진은 최근 방송에서 스무 살이 돼서 서울에 독립해 살면서 아버지 빈자리가 더 크게 느껴진다고 아버지에 대한 애틋함을, 어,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
전유진이 대학생이 되면서 올 초에 서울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동안 어, 중고등학교 시절 작년까지는 포항에서 거주하면서 서울을 케이티엑스 오고 갔는데 엄마와, 엄마와 둘만 지금 서울로 이사를 했고요. 아버지는 직장 문제 때문에 포항에 그대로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어, 팬 미팅 형식의 팬 콘서트는 전유진, 전유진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정체성을 구축하고 어떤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갈지를 가늠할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유진 팬 콘서트 트웬티, twenty, 참, twenty죠. 스무 살, twenty 티켓은, 어, 오늘이 이십사일, 이십오일이니까 내일이네요. 내일 오후 일곱 시에 티켓 링크 등을 통해서 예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드라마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어, 엄정화, 고현정, 이영애, 중년의 나이가 됐지만 시청자들한테는 여전히 막강한 무게감을 주는 탑 클래스 배우들입니다. 여전히 높은 시청률을 견인하는 배우이기도 합니다. 엄정화는 어제 종영된 금쪽 같은 내 스타, 뭐 요즘, 어, 어, 재밌는 드라마 중에 하나로 꼽힙니다. 엄정화는 이십오 년치 기억을 잃은 왕년의 스타 봉청자 역을 멋들어지게 해냈는데요. 로맨스 코미디라는 톡톡 튀고 사랑스러울 정도의, 어, 매력을 보여주는, 어, 로코 장르죠. 로코 장르의 엄정화 지금 오십 대입니다. 오십 대에 소화내는 것 자체가 본인한테 부담이었을 텐데 특유의 매력 연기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영애도 급이 다른 연기력으로 안방극장을 장악했습니다. 지난 금요일이죠. 이영애는, 어, 지난 이십일 첫 방송된 케이비에스 새 드라마, 새 토요일 드라마 미니시리즈, 어, 은, 은수 좋은 날, 은수 좋은 날에서 평범한 주부에서 위태로운 동업자로 변모하는 강은수 역을 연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영애는 방송 이 회 만에 생활 연기, 코믹 감정 폭발 연기까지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첫 회 닐슨 코리아 기준으로 전국 시청률이 삼 점 칠 퍼센트, 뭐 폭발적이진 않지만, 어, 요즘 시청률 기준으로 보면, 어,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은 겁니다. 드라마 평가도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이영애가 이, 이십여 년 전 이천삼 년이죠. 어, 대장금 출연했을 당시 그때는 뭐 시청률이 또 이 플랫폼, 대중문화 콘텐츠의 플랫폼이 티비로 한정됐을 때 종편도 없고 케이블도 드라마가 없고, 어, 그야말로 지상파 드라마가, 어, 강세였던 그 시기에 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데요. 어, 최고 시청률 오십칠 퍼센트를 기록했던 이영애가 출연했던 대장금 시청률과는 하늘과 땅의 차이. 그렇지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시청률 기준으로는 첫방치곤 대체로 무난하다는 반응입니다.
어, 전유진 가수 소식 감사드립니다. Y 느낌표인가요? 와이엘입니까? 네. 그리고 에이와즈 십삼. 아, 이분은 아, 가끔 제 어, 강일홍의 오늘 연예 들어오시는 분인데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지에스. 제대로 회사 만들면 세무감사 보고서 내야죠. 맞습니다. 어, 지금 그 미등록 연예인들 소식에 대한 댓글인데요. 당연한 얘기입니다. 어, 사실 어, 중소연예 기획사의 어, 연예인들하고 top class의 일 인 기획사는 연예인들하고는 그야말로 급이 다릅니다. 우선 뭐, 막 돈이 모든 거를 다 어, 재단하진 않지만 일단 연간 벌어들인 수익이 수십억에서 많게는 백억이 넘기 때문에 이런 어, 문제가 대두됐을 때 굉장히 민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도 차제에 이런 어, 논란이 일어났기 때문에 당국에서 면밀히 다시 들여다보고 혹시라도 그런 미등록으로 인해서 세금을 많이 누락이 돼 있다, 세금 신고가 적게 돼 있었다, 그러면 그 부분도 다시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영애 드라마 얘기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보통 마약 소재 범죄 장르물의 주요 매개체로 등장합니다. 마약은, 마약 소재는. 근데 은수 좋은 날에서는 평범한 사람의 일상 속에 우연히 떨어진 마약과 이로 인한 파장과 가치관 혼란을 다룬다는 점에서 매우 흥미로운 드라마입니다. 동시간대 경쟁작들을 보면 어, 아직은 어, 첫방이어서 시청률이 조금 낮게 출발했지만 향후 폭발 가능성이 없지는 않습니다. 참고로 티비엔 폭군의 셰프, 이 드라마도 요즘 뭐 굉장히 많이 보는 드라마입니다. 십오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추억의 한 삼십 년 전 저도 뭐, 어, 몇 편을 봤는데 너무나 가슴 찡하게 와닿는 옛날 우리의 이야기 같은, 어, 도심의 달동네의 이야기, 그리고 어려웠던 시기의 이야기, 그런 얘기가 왠지 저도 뭐, 어, 그 시기에, 어, 초등학교, 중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굉장히, 어, 와닿습니다. 그 허름한 마당에 있는 주택, 거기에, 어, 도시의 아주, 어, 외진 곳, 그렇지만 훈훈한 인정이 넘치는 그런 곳이 등장하죠. 어, 김다미, 신예은이 주연한 제이티비씨 백 번의 추억도 사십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이 두 드라마와 비교하면 조금은 낮게 출발했지만 이영애의 어떤 역량이 어떻게 앞으로 이어갈지 기대가 됩니다. 고현정도 있습니다. 고현정은 이달 초부터 방영되고 있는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 이 드라마에서 연쇄살인범 정이신 역을 연기하고 있습니다. 드라마는 한 여인이 오래전 연쇄살인범으로 수감된 가운데 누군가 그녀를 모방한 연쇄살인을 시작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치밀하고 충격적인 스토리, 감각적이고 감각적인 연출로 안방극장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시청률도 높습니다. 최고 시청률 칠 점 오 퍼센트를 찍었고 줄곧 육 퍼센트 칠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를 저도 뭐 계속, 계속 이어서 보진 않지만, 어, 초반에 한 이 회 정도 봤는데요. 우선, 어, 시작부터가 굉장히 충격입니다. 어, 연쇄살인, 연쇄살인인데 그냥 그 내용 자체가 너무나, 어, 어떤, 어, 신체 일부분을 정말 충격적이게, 어, 하는 그런 아주 그, 어, 그러니까 살인범이 그냥 정상, 뭐 정, 살인범이 다 정상적이진 않지만 굉장히 악랄한 그런 걸로 출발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고현정이 그 살인범으로, 어, 변장이 되고 교도소에서 특별한 대우를 받으면서 있으면서 자기의 어떤, 어, 진술을 하는 그런, 이런 일이 과연 있을 수 있나, 뭐 드라마니까 가능하겠지만, 그런데, 어, 범인 당사자는 교도소 안에 있는데 밖에서 또 연쇄살인범이 이어진다. 이, 이런, 어, 이야기입니다. 오랜만에 브라운관에서, 어, 활약한, 활약하기 때문인지도 모르지만 고현정은, 어, 굉장히 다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어제 오후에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깜짝 쇼핑이라는 설명과 함께 여러 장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고현정은 흰색 치마와 블라우스에 검정, 검정색 점퍼를 걸치고 의자에 앉아서 잠시 숨을 고르는 모습이었는데, 긴 생머리와 화장기 없는 수수한 민낯에도 고현정 특유의 아우라와 아름다움이 느껴진다. 이런 누리꾼들의 반응이 많았습니다. 엄정화, 이영애, 고현정, 어, 중년의 나이에 톱스타의 무게감을 여전히 짊어지고 간다. 어, 굉장히, 어, 시청자들한테는 관심사로 와닿는 것 같습니다. 어, 그 사이에 또 댓글을 달아주신 분을 세 명만 소개했습니다. 바울님이 안녕하세요. 전유진 가수 전국 단콘 매진 응원합니다. 이게 제가 작년에, 어, 영등포에서 할 때 팬미팅 형식의 콘서트였는데, 어, 단독 콘서트 형태다. 뭐 어떤 곳에서는 어, 첫, 어, 단독 콘서트다. 그런데 사실, 어, 뭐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어, 단독 콘서트를 시작한다, 이렇게 본다 그러면 첫 번째 단독 콘서트라고 할 수 있고요. 어, 현역가왕 퀸 이후에 뭐 팬미팅 형식이지만 팬들 중심의 관객들, 어, 앞에서 무대에 섰다는 점에서 보면 첫 번째 단독 콘서트라고는 또 할 수 없고, 뭐 어떻게 표현해도 상관은 없는 일입니다. 이병선 님이 전유진 콘서트 가야죠. 가야지. 예, 세상사님 전유진 가수님 응원합니다. 전유진 팬분들이, 어, 많이 댓글을 달아주시고 계시네요. 오늘, 어, 강일홍의 오늘 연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